이집트 달력으로 해서 다시 그걸 유대교 달력으로 변환시켜 보니까 유대교 달력으로 보면 2월 28일이에요. 2월 28일. 그 2월 28일인데 유대교 달력은요, 월력입니다. 월력. 그 달을 음력으로 써요. 우리나라의 양력, 음력 쓰듯이 음력을 써요. 그 음력은 변경이 돼요. 변경. 날짜가 변경이 돼요. 확정된 게 아니라 변경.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부활절이 변경이 되잖아요. 막. 정해진 게 아니라. 근데 그런 식이라 예수님의 탄생일이. 그 예수님의 탄생이 유대교 원력으로 2월 28일을 그 당시 때에 태양력으로 바꿔보니까 언제냐면 그 당시 때 5월 14일이에요. 예수님의 탄생이 5월 14일. 그 예수님의 탄생은 5월 14일이 확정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탄생은 2004년에는 5월 19일, 또 2005년도에는 6월 6일, 2006년도에는 5월 26일, 2007년도에는 5월 16일, 2008년도에는 6월 1일 이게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 언저리예요. 왜냐하면 음력으로 날짜가 변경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그 초대교회 때 이제 율리우스 달력이라는데, 예수님의 탄생을 정확하게 밝혀지게 됩니다. 그건 이제 예수님의 탄생 전에 누가 탄생했죠? 세례 요한이 탄생했는데 세례 요한하고 거의 6개월 차이 나요. 예수님과 예수님 그 세례 요한은 사촌지간입니다. 근데 이 세례 요한의 탄생일이 6월 24일, 또 헤롯이 그 당시 때 또 헤롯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이 헤롯이 미쳤습니다. 그래서 자기 왕권을 노린 사람들을 죽였어요. 또 부인도 죽이고 또 동생도 죽이고 막 죽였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헤롯이 누구를 죽였냐면은 동방에서 별을 보고 박사들이 와서 왕으로 나신 이가 여기 계시냐 그러니까 당연히 동방의 그 천문학자들은 왕으로 나시면은 왕국에서 나셔야 나을 거 아니에요. 왕국. 근데 왕으로 찾아가니 왕국에 보니까 헤롯이 있어요. 내가 왕인데 무슨 왕이 또 났느냐. 그래서 그 헤롯이 예수님을 죽일 마음이 있었어요. 왜? 자기가 왕이니까 한 나라의 왕이 두 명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헤롯이 마구마구 사람들을 죽였는데 나중에는 이제 예수님을 특정할 수가 없으니까 2살 밑에 아이들을 다 죽여라 해가지고 다 죽였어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천사의 계시를 받고 마리아가 요셉과 이집트로 피난 갔는데 이집트에 가면 콥트 교회가 있어요. 그러면 영지주의자 비슷한데 이집트에 제가 그 예수님 탄생 피난 교회가 있는데 그 피난 교회를 갔어요. 가봤어요. 성지순례 때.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돼요? 예수님 또래들이 다 죽었으니까 예수님은 친구가 없는 거야. 왜? 그 또래 2살 이하는 다 죽여버리니까 친구가 없을 거 아니에요. 예수님 친구가. 그렇잖아요. 이치적으로. 이 헤롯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족속이 에돔 족속이 에돔 족속. 그 에돔은 어떤 거예요? 에서의 후예. 에서. 에서와 야곱은 어떻게 달라요? 에서는 형이고 야곱은 동생인데 팥죽 한 그릇에 뭐예요? 장자권을 팔잖아요. 그래 예수님은 야곱의 줄기에서 나오고 헤롯은 어떻게 해요? 에돔, 에서의 줄기에서 나온 거예요. 에서가 누구를 죽이려고 그랬죠? 에서가 나중에 300을 거느리고 야곱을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똑같아요. 예수님 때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헤롯 때에 헤롯이 죽은 것을 기점으로 해서 2년 전에 예수님이 탄생했다. 그러니까 헤롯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알 수가 있는 게 그것이 BC 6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예수님의 탄생일이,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오랫동안 전통, 그래서 천주교에서 이제 그때부터 천주교가 시작이잖아요. 313년. 천주교가 성탄절을 지키는 것이 기독교에서부터 지키고 지켜놓은 것이 1000년이 넘게 전통적으로 이어왔기 때문에 12월 25일을 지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뭐 변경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성경 사실적인 걸 얘기하는데, 그 유진 그 피터슨이가 유대인들에게 얘기하니까, 그 얘기를 하니까 자기가 공부한 걸 다 얘기하니까, 아니 어떻게 이방인들보다 자기 이스라엘 역사를, 그 성경은 이스라엘 역사거든요. 이스라엘 역사를 어떻게 더 잘하느냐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유대인들은요, 예수를 구세주로 믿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런데 너무나 이게 역사적인 사실을 자기 연구한 것을 아니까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 대학에서 좀 강의 좀 해달라 강의하니까 그냥 깜짝 놀란 거죠. 그들 보니까 아, 예수님이 그 성경에서 말한 예수님이 메시아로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들은 인정하지 않는데 깜짝 놀라죠. 그걸 이제 알게 되니까 곤란해진 사람이 누구냐면 그 유진을 갖다가 그 초청한 교수가 곤란하게 돼요. 그래서 다시 이제 그분을 해임을 시킵니다. 교수 자리에서 해임시키고 이분이 그러면 이 사실을 누구에게 알려야 될까 되겠느냐 해가지고 뭐 미국에서 강연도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열렬하게 그때 1995년도 그때에 열렬하게 믿음생활, 신앙생활 열정적으로 잘하던 민족이 한민족이에요. 그래서 한민족의 그 이제 알리게 됩니다. 근데 그 책이 성경 연대기 역사서라고 하는 책인데 그 책을 누가 읽게 됐냐면은 돌아가신 그 예수원에 있는 강원도 예수원에 있는 대천덕 신부 그 책을 읽다가 아, 이런 분도 계시구나 그래 초대를 해가지고 초대를 해서 이분이 강연을 시키는데 한국에서 이분을 좀 강의 좀 시켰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어떤 대학에서 강의를 시키면 한동대학교에서 이제 한 학기 정도 강의를 했어요. 강의를 했는데 한동대학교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한국의 포항에 있어요. 포항. 한국의 동쪽에 있는 대학교라고 그래가지고 한동대학교. 영동, 강남을 영동이라고 그러죠. 왜 영동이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그 당시 때는 강남이 허허벌판이었어요. 영등포의 동쪽이라고 그래서 영동의 영동. 내가 한번 얘기했죠. 그래서 영동에. 영동은 저 충북에도 영동 있고 강원도에도 영동 있고 서울에도 영동 있고 그러는데, 그래서 거기서 강의하다 보니까 영어로 강의하다 보니까 그때 1995년도에 한동대학교가 개교를 했는데 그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야, 이런 사실도 있구나. 또 예수님의 탄생일 뭐 여러 가지 성경에 신기한 걸 많이 공부하니까 놀랐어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1995년도에 예수님의 탄생 5월 14일을 기념을 해서 유대교회에 가서 예수님의 탄생을 예배를 해야 되겠다, 기념해야 되겠다 하니까 이제 그분들이 헌금을 조금 모아가지고 돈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이제 그 장미꽃을 2,000송이를 사가지고 굉장히 무겁죠. 기독교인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갔는데 이스라엘 나라는 어떤 일이 있느냐면요. 재미난 일이 1차 1948년도 1차 5월 14일 날 독립을 했잖아요. 5월 14일인가 그 당시 때 독립을 했는데 그것도 참 아이러니컬해요. 예수님의 탄생이라고 비슷해요. 독립기념일이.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1967년에 3차 세계대전이었는데 아예 이스라엘을 없애버리겠다. 왜 이스라엘을 그러냐면 어차피 그 히틀러에서 아우슈비츠 그 폴란드의 가스실에서 600만이 죽어가는데 어차피 이렇게 죽든 저렇게 죽더니 본국에 돌아가서 나라를 회복하고 거기에서 우리가 살겠다. 거기서 죽든지 거기서 죽어야 되겠다고 그 시오니즘 운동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독립을 하게 되는데 그 나라 주변이 다 뭐예요? 이슬람 나라들이. 그러니까 이슬람 나라들이 좋지 않게 생각을 하죠. 그 중에 이제 하나가 그 예루살렘에 선점을 해버려요. 뭘 선점했냐면 무하마드 알리라고, 무하마드가 이제 그 마호멧인데 마호멧이 태어난 곳이 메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메카가 어디냐면 이 사우디아라비아 동쪽에 있는 그 지역인데 거기에 블랙스톤이라고 하는 그 큰 무덤인데 거기에 빙빙빙 돌고 예, 하지 때 1년에 한 번 그 성지 순례하는 유명한 그 일을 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예루살렘 그 모스크라고 하는 그 황금돔이라고 하는 그곳에 그 무하마드가 거기서 승천했다는 거예요. 승천했다. 그러니까 자기 성지라는 거예요. 그게 그 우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보면 그 가짜 같아. 가짜인데 그걸 굳이 자기가 거기서 태어났는데 거기서 이제 굴 속에서 자기가 알라의 계시를 받았다 해가지고 이제 이거 안 믿으면 다 죽인다 그래가지고 전 세계 제1번 최고 많은 신도를 가진, 뭐 인도네시아가 제일 많죠. 그런 종교를 만들었잖아요. 이 무슬림 종교가. 근데 거기다가 이제 그 당시 때에 그렇게 이 예루살렘에 이제 그 돔을 차지했어요. 그 사람들이 막 공격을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해? 금방 멸망하게 되는데 금방 비행기에다가 핵폭탄이 아니라 폭탄을 실어가지고 가차없이 폭격을 해버렸어요. 그냥 막 그 당시 때 이제 적극적으로 나온 데가 이제 요르단, 그다음에 시리아, 이집트 이런 데가 적극적으로 뒤에서 이제 다른 무슬림 아랍 국가들은 지원하고 이제 물자 도와주고 막 그래서 사정없이 폭격을 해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전쟁이 그때의 그 장군이 야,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전쟁을 6일 동안 빨리 끝내야 된다. 그리고 7일째는 하나님 섬겨야 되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해야 되니까 전쟁을 빨리 끝내야 된다. 6일에 전쟁을 끝냈어요. 6일 전쟁. 그래서 6일 전쟁이.
전쟁을 딱 끝내고 나서 어디까지 모스크니까 예루살렘 그 황금돔까지 차지하려고 하는데 거기까지는 참 못 찾고 어디까지 찾냐면 거기 깃털까지, 그러니까 황금돔의 바로 앞에까지 그곳까지 찾았어요. 전쟁해가지고. 그게 이제 유명한 통곡의 벽입니다. 통곡의 벽. 통곡의 벽인데 저도 그 통곡의 벽에 가봤어요. 근데 이 유태인들이 거기서 막 기도하고 그래. 거기다가 자기들의 소원들을 그 벽과 그 뭐랄까 그 축대 같은 데죠. 그러니까 돌과 돌 사이에 다 거기다가 그 전 세계에서 유대인들 또 그 성지 순례자들이 소원을 거기다 다 꽂아서 넣어요. 써가지고. 그래서 이 유진이라고 하는 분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을 해서 기독교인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장미꽃 2000송이를 가가지고 전달해 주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 드려야 돼? 예수님이 없잖아요. 하늘나라에 계시고, 물론 우리 마음에 있지만. 그러니까 거기에 성지 순례 온 사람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준 거예요. 이 사람들 놀란 거예요. 근데 그날이 무슨 날이냐면 예수님의 탄생인 날. 그 유대 달력으로 2월 28일이 뭐냐면은 전쟁에서 승리한 날로 잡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날이라고. 예루살렘의 날로. 여러분 이상하잖아요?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예수님을 안 믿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는데 그날이 예수님의 탄생인데 그날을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관계없는데 예루살렘의 축제일이에요. 전쟁에 이겼다고, 승리했다고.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뺏었냐면 아카바항 해가지고 저 홍해까지 해가지고 시나이 반도 그 게드린 수도원까지 해가지고 그 수에즈 운하까지 자기 영토에 서너 배를 더 차지했어요. 우리나라의 다윗왕의 병처럼 그 광개토 대왕처럼 우리나라가 중국하고 전쟁해가지고 만주가 얼마나 넓으냐면요. 만주가 이 흑룡강성, 요녕성, 길림성 이 3개 성이거든요. 그게 이제 그 세 성이 우리나라 한반도보다 더 넓어요. 더 넓어. 만주. 옛날에 일본이 만주가 그 지역을 어떻게 차지한 거하고 똑같은 일로 이스라엘이 6일 전쟁에서 그 넓은 영토를 어떻게 했냐면 점령했어요. 그래가지고 아랍인들하고 평화협정 맺어가지고 나중에 다 이집트한테 반환했어요. 다 반환했어요. 참 내가 그 시나이 반도 캐더린 수도원 가는데 그 귀한 보물들, 그 귀한 고서적 성경들, 그 박물관 같은 거예요. 굉장히 귀한 거예요. 거기에 이제 그 떨기나무도 있고 그러는데 그런 거를 그냥 귀하게 여기질 않지. 왜 그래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것을 다 평화협정 맺으면서 다 넘겨줬어요. 그냥 잘 먹고 떨어져라. 싸우지 말고 지내자. 잘 지내자. 그래 평화협정, 이집트가 평화협정 맺은 건 옛날에 그 사다트인가 있을 때 맺었고 지금은 이제 아랍에미레이트하고 이제 맺고 뭐 여러 얼마 전에 맺었죠. 이제 평화협정을 맺었는데 어떻든 간에 이스라엘의 예수님의 탄생일이 5월 달인데 그 왜 5월 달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5월 달이 부처님 오신 날이잖아요. 그런데 계절의 여왕이 어느 날이에요? 5월 달이에요. 5월 달. 봄이 계절의 이 사계절 중에 왕이 뭐냐? 봄이에요, 봄. 봄이 그렇게 귀하고 소중한 날이에요. 자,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동들이 예수님께 경배하러 왔다. 자, 양을 치려면요, 겨울은 풀이 다 말라가지고 양을 칠 수가 없어요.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치는 사람은 몇 월달이? 5월달이 5월달. 예수님의 탄생을 제일 먼저 목격한 사람은 목자들이에요, 목자들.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양을 쳤다는 말은 뭐냐면 파릇파릇하게 풀이 자라는데 그 풀에게 양을 먹였다는 것은 12월 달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12월 달은 제가 10월 달, 11월 달 이스라엘 가보고 봄에도 가봤거든요. 성지순례 한 3번 가봤는데 봄에도 가보고 가을철, 겨울철도 가봤는데 양을 먹일 수가 없어요. 양을. 풀이 없는데 다 말랐는데 뭐. 아, 예수님의 탄생은 봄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 증명할. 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예수님의 탄생이 그걸 우리가 하는데 그 사람이 유진 그 피터슨이라는 사람이 자기의 돈을 들여가지고 그분 돌아가셨어요. 그 이후에 한 2년 후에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자기가 돈이 많이 벌어가지고 성경의 진리를 발견하고 천문학자들, 컴퓨터학자들 다 모아놔가지고 자기 돈 들여가지고 월급 주면서 연구해가지고 발견해. 이것이 2000년대 신동방박사가 아니겠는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들었는데 이 황금은 예수님 왕, 황금 유향은 예수님은 선지자, 몰약은 제사장이면서 죽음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몰약을, 사람이 죽으면 시체에 바르는 거 있잖아요. 요즘 안 바르지만은 옛날에 그랬어요. 그래서 몰약을 발랐는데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 그래서 찬송가 동방박사 세 사람, 그 동방박사가 세 사람이 아니에요. 세 사람. 이렇게 뭐 노랫말로 그렇게 쉽게 만들었지 한 20명에서 30명 정도 된다. 누가? 동방박사가.
아까 말한 것처럼 동방은 페르시아 쪽에 그 파르티아 제국 쪽에 있는 사람이 아닌가라고 많이들 관측을 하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바벨론 쪽에 포로로 잡혀 있다가 본국으로 돌아오지 않은 머물러 있던 똑똑한 사람. 우리나라에서도 6.25 때 일제 인공 시절에 6.25 때 북한이 우리나라 다 점령하고 부산만 남았을 때 사람들 똑똑한 사람 다 데려갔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어떤 사람이냐면 전라도 목포 중에 그 이난영 씨 남편 김해송 씨. 당신은 뭐하는 6.25 때 잡아라. 당신은 뭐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냥 작곡합니다. 작곡이 뭐야 그러니까 노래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노래를 만드는 사람? 노래를 만드는 사람이 희한하네. 노래를 만드는 사람 쓸만하네? 그래가지고 북한군이 무조건 데려갔어요. 그냥 김혜송 씨를, 이난영 씨 남편을. 납북됐어요 그때. 서울에 점령했을 때 산유화 만든 사람 있잖아요. 그분도 데려갔어요. 똑똑한 사람 골라서 다 데려갔어요. 안 똑똑한 사람 안 데려갔어요. 근데 북한에 보면은 다 똑똑한 사람 다 데려갔어요. 그 당시 때. 그 남한에서 회복하고서 남한에서 뭐라는 줄 알아요? 이승만 정부 때? 그걸 북한으로 넘어갔다. 그 뭐라 그러죠? 북한으로 자원에서 넘어간 것처럼 해가지고 그 사람들의 글, 그 사람들의 노래, 그 사람들의 책 다 부르지도 못하고 하지도 못하게 했어요. 지금은 다 해금시켰는데 다 풀어줬는데 그 당시 때 그랬어요. 그게 넘어간 게 아니에요. 잡혀갔지, 끌려갔지, 똑똑해서. 그러니까 바벨론으로 잡혀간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 유대에서 똑똑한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 똑똑하니까 그 중에 몇몇이 남아가지고 동방 박사들이 해서 다시 예수님의 별을 보고 찾아왔던 사람들이 바벨론 후예들, 바벨론에 남아있던 유대인들 중에 똑똑한 사람들이 별을 보고 찾아왔다. 이렇게 해석을 저는 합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은 그 <clears throat> 성탄절을 맞이해서 여러분과 저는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그 별을 봤다 그러는데 별을 모르고 자기들 무슨 별이야 별, 소동한지라 그랬죠. 예루살렘 소동한지 왕. 그 소식도 알면서도 예배하러 가지 않았어요. 헤롯도 그렇고 거기에 있는 똑똑한 사람들이 예수님께 안 갔어요. 예수님께 간 사람은 동방박사와 들에서 양을 치던 목동들이 예수님께 경배하러 갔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그 탄생, 역사적인 탄생, 그 탄생을 진짜 예수님의 생일을 예배하는 복된 사람들이고, 이 날이 예수님의 생일인 것 자체를 모르고 그냥 노는 날이다, 나 즐거운 날이다, 이것은 엄밀하게 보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들. 뭐라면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거꾸로 말하면 예수님의 탄생을 모르고 생일인 걸 보고 기뻐하심을 입지 않은 사람들은 평화가 아니라 평화가 반대예요. 전쟁이에요. 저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오늘은 진짜 예수님의 탄생이다 생각하시고, 물론 5월 달인데 그것이 지금 너무 이제 어떻게 해요? 지금 세상이 밝아진 세상, 다 빅데이터 컴퓨터로 3000년, 4000년 추적해서 다 알 수 있어요. 뭐 금식일, 또 월삭 이런 걸 다 조사해보면 알 수 있어요. 지금 옛날에는 그거 못했기 때문에 그냥 왕들이 야, 태양절, 태양이 탄생한 날로 12월 25일을 예수님 탄생일로 하라. 그냥 그렇게 해서 정해서 오랜 세월 동안 전통으로 그냥 하다 보니까 그냥 정해진 거지. 지금은 세상이 어떻게 해요? 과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다 추적해서 알게 됐다. 알아보니까 5월달이더라 이거예요. 5월달. 이스라엘 달 원력으로 보면 예수님의 탄생이 음력으로, 음력 달력이나 변경이 있지만 하여튼 그 즈음쯤입니다 이거예요. 근데 오랫동안 전통으로 이어지고 해왔기 때문에 그것을 뭐랄까 이것이 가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 그냥 전통이기 때문에 하지만은 그때 그 5월달 예수님의 진짜 생일을 지키기 위해서 그때 예수님의 탄생을 하는 무리들도 있어요. 이때가 진짜 예수님의 탄생이니까 조촐하게 우리끼리 뭐 쉽게 말하면 쪽파티 하자 해가지고 하는 무리들도 실제로 있어요. 지금도. 우리도 내년 5월 때 그 추적해가지고 그 날짜를 알아가지고 <laughs> 내가 계산을 잘 못해가지고 이제 수학을 잘 못하거든요. 계산해가지고 내년도 5월달 며칠이 이스라엘 원력으로 찾아가지고 예수님의 탄생을 알아가지고 그때 조그맣게 행사하려고 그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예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는 내 마음속에서 우리 가정에서 예수님이 진짜 탄생해서 메시아인 걸, 구세주인 것을 깨닫고 알 수 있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